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5월 13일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리포트 종목은 여기 제우스, 신테카바이오, 재영솔루텍, 코스맥스, 세부MC, TNL 이렇게 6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오늘 제우스 같은 경우에 차트 같이 보시면은 제우스가 이제 오늘 지금 3.21% 상승한 17,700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블릭스 지표 같은 경우에는 0점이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부터 하락을 하고 지금 그래서 조정을 끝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다만 여기 한 16,000원에서 18,000원 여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회색선 두 개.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요 구간에 되게 물량이 많이 쌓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많이 터진 날 여기 한번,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해가 떴을 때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해가 떴을 때도 그렇고 이 지금 물량대를 돌파를 해야지만 다시 여기 전고점 부근까지 저항선 부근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또 다음 종목 신테카바이오 같이 볼게요. 신테카바이오 같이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지지선이 오늘 깨져버려 가지고 오늘 4.27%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거래량도 완전히 죽어 있고, 그 다음에 블릭스 점수 지표는 5점으로 침체권에 거의 가까운 상태지만, 근데 일단 요 지지선이 오늘 깨졌다는 게 요걸 더 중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 지지선 부근에서 해가 여러 번 그전에도 떴었는데 요 지지선이 그래도 견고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오늘 깨졌다는 거는 그만큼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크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지지선인 7,300원 부근까지 바로 당장은 아니지만 하락을 염두에 두셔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재영솔루텍 볼게요.
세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또 5월 8일에 갭을 뜨고 여기 저항선을 돌파를 했다가 이제 또 오늘도 거래량 좀 들어오면서 1.84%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후로 5일선을 타고 쭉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꼬리를 당겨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좋고, 그다음에 다음 저항선이 거의 900원 가까이기 때문에 여기 고점인데 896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 상당히 갭이 큰 상태로 별다른 저항 없이 쭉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큰 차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 코스맥스 같이 보시면은 얘도 저번에 얘기를 해드렸는데 여기 지지선 살짝 하단에서 해가 4번 뜨면서 쭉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오늘 요 딱 저항이 걸려가지고 15만 7,700원으로 5.20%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고점 같은 경우에는 16만 4,700원으로 최고 9.87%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좀 꼬리를 달긴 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OBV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근데 다만 블릭스 지표가 마이너스 6점으로 일단 단기 조정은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근데 조정을 줄 수 있지만 그래도 얘가 상승 그 추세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요거 종가 기준으로 요 저항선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같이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인 세보엠이씨. 세보엠이씨 보시면요. 세보엠이씨도 얘도 저항에 막히면서 오늘 최고 5.07% 상승을 했다가 오늘 1.12% 상승한 9,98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얘가 조금 꼬리를 좀 길게 당겨 아쉽기도 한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은 계속 조금 증가를 했지만 이제 블릭스 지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6점으로 과열권에 인접해 있는 상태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봤던 코스맥스보다는 조정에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종목은 TNL인데요.
TNL 같이 보시면은 TNL 같은 경우에도 오늘 고점을 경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저항선 돌파를 하면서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 14.92% 상승을 했고 고점은 67,800원으로 오늘 조금 꼬리를 달고 내려오긴 했는데, 근데 오늘 거래량도 그때 당시 이후로 최고 거래량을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수급봉도 떠줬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상승 여력이 더 큰 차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물량도 어느 정도 쌓아줬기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요 구간을 이탈하면서 아래로 내려가 주가가 하락하는 것은 차트상으로는 일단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더 비중을 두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시장 동향을 살피러 가면은 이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0.42%, 42포인트 하락한 2727.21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전일 대비 9.73포인트 하락한 854.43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전일 대비 0.1원 상승한 1368.20원으로 마감을 했고, 오늘 코스피는 거의 보합이고, 그다음 코스닥은 1.13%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은 코스피를 매도, 그다음 코스닥을 매수세를 보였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외국인 기관은 개인과 반대로 코스피를 모두 매수세를 보였고, 코스닥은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네, 이제 또 저희 캘린더로 넘어가서 이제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으로는 전선과 전력 설비를 가장 강한 키워드로 뽑았고, 그 다음에는 AI, 그 다음 조선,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오늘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갖고, 개별 이슈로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대한전선, 우리기술, 이구산업, 대원전선 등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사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또 메타의 CEO인 마크 저커버그가 요 GPU 가뭄 끝이면서 이제 또 AI 성장, 이젠 전력이 좌지우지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또 유료 서비스예요. 그래서 또 상당히 이게 또 의미 있어 보이는데 기사가, 그래서 일단 저희가 여기에다가 올려놓긴 했는데, 이제 또 유료 기사가 하루 이틀이면 풀리니까 그때 다시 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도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제 또 AI가 뜨자 구리도 뜨거워져 하면서 전선업체가 웃는다 라는 기사인데요.
구리 가격이 이제 또 수요 대비 저조한 공급 우려에 엄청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그다음에 구리 광산 같은 경우에도 남미 쪽에서 인명사고가 한 번 있어가지고 생산이 또 당분간 멈출 거라는 그런 소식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래가지고 더 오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전선업체에서는 또 구리 가격 상승에 올해 매출 경신 관심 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값이 지금 뛰고 있는 것은 탄소 중립 정책이랑 AI 관련 서비스 등 수요를 공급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구리 현물 가격을 보시면 여기가 3월 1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8,400이라 치고 고점을 만이라고 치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거의 20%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달 만에 20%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와 달리 여기 전선업체들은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판매 가격에 반영하는 에스컬레이션 조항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오히려 매출 증대 효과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이제 이전에 매입한 구리 재고 자산도 차익만큼 평가 가치가 늘어나서 당기 순이익에 기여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렇게 매출 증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그 구리 관련주 말고도 전선 관련주도 같이 주가가 반응을 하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토픽으로 또 AI를 보시면은 AI 같은 경우에는 오늘 브리지텍과 플리토, 미디어젠, 에스피소프트, 코난테크놀로지 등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주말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이제 또 애플이 다음 달에 차세대 음성비서 시리를 공개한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제 또 아이폰에 챗GPT를 탑재를 해가지고 이제 시리를 또 챗GPT랑 또 연결을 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미 그 애플카를 또 취소를 하고 이 애플카 개발팀을 AI 그 개발팀으로 전부 다 이렇게 이동을 시킨 적도 있었는데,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애플은 또 오픈 AI와 올해 초부터 이를 논의해 왔으나 잠정 중단된 뒤 지난달 협상이 재개했다고 통신은 앞서 보도한 바가 있는데, 요 오픈 AI가 그 챗GPT를 개발한 그 회사이기 회사인데, 이제 또 애플이 이미 오픈AI와 그 시리에다가 이제 또 챗GPT를 연결을 해가지고 아이폰에 탑재할 계획을 이미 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AI가 또 5월 3일, 5월 9일에 이어가지고 오늘 또 오랜만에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토픽으로는 조선을 뽑았는데요. 조선 같은 경우에는 KSP, 오리엔탈 정공, HD 현대마린솔루션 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시면 짧은데 이제 또 HD 한국조선해양과 그 다음에 또 삼성중공업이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한화엔진이랑 또 한화오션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HD 현대마린 같은 경우에도 상장 이후에 거의 20만원 가까이 주가가 오르면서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글로벌 세계 2위 해운사 머스크에서 이제 또 중국에 있는 조선해운공사에 발주를 한 뒤 연기를 결정한 메탄올 컨테이너선 사업이 이제 또 한국 조선소로 넘어올 가능성은 낮다고 판단을 하는데, 근데 이거 이외에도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또 조선사들이 그 수주가 계속 늘고 있기도 하고, 또 올해 1분기에는 우리나라 국내 대형 조선 3사가 또 동시에 또 흑자 전환을 할 것이라는 그런 소식도 있어가지고 최근에 조선 관련주들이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장마감 소식은 마무리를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